초코. 오, 야, 오, 이거 진짜 맛있는, 오, 이거 진짜 추억이다. 와, 나 이거 진짜 많이 사 먹었는데 엄마한테 막 사달라고 했다가 엄마한테 막 싸대기 맞은 <laughs> 기억도 막 나네. 밀크 초코. 나 이거 알아. 나 만드는 법 알아, 나. 슈에게 사주고 싶은 옷을, 옷은 뭐야? 딸기 초코, 밀크 초코, 그 다음에 저거 초콜릿 그 비스켓 삽입. 이건 왜 해야 돼? 머리가 초코. 오, 야, 이거, 오. 이쁜 걸로 하자. 이쁜 걸로 상의. 아, 드레스 해봐다. 야, 드레스 해봐다. 잠시만, 상의를 일단 바꾸자. 상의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오케이, 이거. 아, 이거 아니야. 난 이런 스타일이 좋아. 그리고 하의. 빨가벗고 할까 그냥? <laughs> 빨가벗고 할까 그냥? 이거. 그리고 신발? 슬리퍼 없나, 슬리퍼. 오케이, 이거 이쁘다. 게임 시작! 야, 야, 뭐야. 야, 잠시만. 초코. 뭐야, 이게. 좀 이상한데, 이거. 초코. 아, 꾹꾹 짜면 되는구나, 꾹. 아, 망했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한 것 같다. 잠시만. 이거 아니야. 냉동! 윙! 자, 오. 오케이. 오, 야, 몇 개는 되게 맛있게 된 것 같다. 자. 망했다. 자. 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몇 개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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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시만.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잠시만, 이거 됐어. 다 꼽아, 다 꼽아, 다 꼽아, 다 따, 신컨. 이런 거 할 때마다 엄청난 컨트롤 자랑한다. 냉동, 냉동! 됐어. 자, 냉동 됐어. 아, 그냥 단으로 그냥 쏟아 부으면 되지 그냥. 씨. 그리고 이거 과자를 뽑아 먹어야지. 이거 왜 그릇에 담냐. 됐어. 아씨. 아, 옷 입지 마. 앞으로 벗고 다녀. 알겠어.